오늘 제 강의가 그 경매 투자한 이십일 년, 그다음 부동산 멘토로 한 지 십일 년 차인 이천십팔 년 마지막 강의네요. 어, 세 시간 동안 이천십구 년 어, 부동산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에 대해서 오늘 강의하게 될 오은석 북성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일단은 강의 준비를 이렇게 하면서 제가 느꼈던 거는 이제 저를 이제 그 좀 잘 아시는 분들은 많이 느끼시겠지만, 어, 개인적으로 저는 그 부동산 재테크 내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그 전략과 전술을 굉장히 많이, 어, 좀 선호를 한 편이고요. 어, 그걸로 인해서 뭐 빌라부터 아파트, 상가까지 계속해서 제가 그 전략과의 싸움으로 여기까지는 버텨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도 여러분들이 단순히 지역보다도 투자 전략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부분을 어, 좀 이해를 하면서, 개인적으로는 오늘 강의가 비록 오만 원짜리 강의지만 분명, 어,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대로 여러분들이 실천을 하신다고 한다면 그 중에 천 배 정도인 오천만 원 이상의 수익은 얻을 수 있는 그런 의미 있는 그 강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한 달 정도 준비를 했거든요. 한 달 정도 준비를 했고, 어, 전국에 있는 물건들을 제가 몇 개를 본지 아세요? 누굴 시켜서 본 게 아니라 제가 직접 본 것만 해서 약 육천팔백 개 물건을 봤습니다. 예, 육천팔백 개 물건들, 지역에 대한 현재 지금 시장의 상황들을 다 정리를 했고, 어, 그 중에 어, 여러분들한테 의미 있게 좀 다가올 수 있는 그런 물건 중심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거든요. 이게 세 파트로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내년도 부동산 경매 시장의 전망에 대해서 간략하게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트가 아마 오늘 제가 그 강의 진행할 가장 핵심적인 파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거의 두 시간, 두 시간 반 정도를 어, 두 번째 파트에서 어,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그래서 어, 두 번째가 이제 지역별 맞춤형 부동산 경매 투자 전략으로 해서 각 지역별로 제가 지역에 대한 분위기 말씀 좀 드리고요. 거기에 따라서 각 물건마다 아, 하나의 대표적인 물건들을 좀 뽑아봤습니다. 아, 뽑으면서 각각의 전략들이 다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그 물건을 바라볼 거면 어떤 입찰 전략을 펴야 될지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어, 그리고 지난달에 매각된 물건을 가지고 이천십구 년 경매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해당 지역의, 해당 지역들이 어, 지금 현재와 내년 상반기를 거쳐서 내년 하반기까지 그렇게 큰 변동이 나타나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지역은 조금씩 회복세도 되고 상세도 이어가고, 이어가긴 하지만, 어, 지금과 달리 막 급등을 하거나 급락하거나 그런 모습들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전략들이 거의 주요하게 내년 일 년 동안은 먹힐 수 있는 그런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지금 제가 했던, 지금 낙찰됐던 해당, 해당된 지역들이 어, 추천 지역, 추천의 물건들이 아니라 이 물건들은 어, 낙찰가율이 높아도 잘 된 케이스가 있고요. 낙찰가율이 굉장히 낮아도 굉장히 못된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하나하나 짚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물건을 볼 때 여러분들이 어, 어떻게 보면 좀 단순한 데이터, 수치만을 가지고 오류를 범할 수 있는 것들이라든지 아니면 그것 때문에 그걸 맹신하고 그 지역을 패스했는데 오히려 이런 플러스 피가 나는 지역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오늘 깨우쳐주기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관심 가져야 할 지역에 대해서 세 번째 파트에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오늘 모든 강의를 다 끝나고 나면 여러분 느끼시는 게 뭐, 느끼시는 게 뭐냐면, 아, 경매는 어떤 그 어떤 추천의 지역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단지별로 그 해당 지역별로 전략이 중요한 거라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모든 포커스가 그걸로 맞춰져 있고, 어, 또 하나는 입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지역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삼, 사 년만 다녀도 거기에 대해서 다 알 수가 있거든요. 근데 투자 전략은 본인이 거기에 대해서 경험을 쌓고 거기에 대해서 고민해보지 않으면 절대 나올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어떤 식으로 그런 지역들을 접근했었을 때 어떤 고민을 했었고 거기에 따라서 어떤 전략 전술을 폈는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향후에 이제 그, 그런 지역들에 나오는 물건들을 봤었을 때 아, 이런 지역은 이렇게 접근하면 될 거고 이렇게 하면 수익이 나겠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오늘의 제 강의가 여러분들한테 소중한 좀 간접 경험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이천십구 년 부동산 경매 시장 전망부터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부동산 시장, 경매 시장 전망 관련해서 제가 이제 내년도에 경매 물량이 이제 증가할 것이다 라고 했고, 그 근거로 크게 세 가지 이유를 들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천십구 년 지역별 맞춤형 부동산 경매 투자 전략을 크게 서울과 인천, 그리고 경기도, 강원도, 충남, 충북, 전라남, 전, 어, 전남, 전북, 경남, 경북으로 했어요. 제주도는 뺐어요. 어, 제주도는 일단 아파트 경매 물건 많이 없습니다. 첫 번째는. 어, 그리고 수치화시키기에도 물건 수가 많이 없어요. 똑같은 기준에 봤을 때 세 건밖에 없어요. 십일월 달에. 예. 그러다 보니까 제주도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에 대한 물건 수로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서울, 서울 맞춤형 일반 입찰 전략부터 말씀드리면요. 예, 어, 여기까지 해서 지금 전국적으로 한번 쭉 지역적인 흐름에 대한 부분 하고 그중에 대표적인 하나씩 하나씩 물건들, 어떤 물건은, 자, 이천십구 년 관심 가질 지역 제가 뭐라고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것 같아요? 어, 지역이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오늘 그걸 깨우쳐드리고 싶었어요. 어, 우리는 관심 갖는 지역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방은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그 다음에 서울은 칠십오에서 팔십오 퍼센트가 메인이지만 단지의 상황에 따라서 그 흐름이 꼭 지금 들어가지 않고 좀 더 기다려야 되는 지역도 있지 않습니까? 십구 에 나타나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도 가능하잖아요. 예. 그래서 지방은 칠십, 팔십 퍼센트, 그 다음에 서울 지역 같은 경우에는 칠십오에서 팔십오 퍼센트가 제 경험상 가장 수익률이 많이 났지만 현재 지금 D 구간에 달려가고 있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서울 같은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까지 확대해도 괜찮고 지방 같은 경우 육십 퍼센트까지 확대해도 괜찮으니 조건만 맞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지역을 굳이 좁히지 마시라는 거예요.
어, 결과적으로 수익은 지역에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전략에서 발생되는 거기 때문에 그걸 느끼시는 것이 오늘 특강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가장 큰 수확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 사례를 좀 다 말씀드리는 겁니다.